자고 일어났더니 집 살 수 있는 조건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서울 아파트, 이제 아무리 소득이 높아도 대출은 최대 육억. 나머지는 현금으로 채워야 집을 살 수 있습니다. 게다가 대출을 받으면 육 개월 안에 무조건 이사해야 합니다. 세입자 두고 사는 갭투자는 완전히 봉쇄됐고 다주택자는 대출 자체가 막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전격 시행됩니다. 이 영상 놓치면 나중에 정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정책 변화, 집값 흐름 하나라도 놓치면 손해입니다. 이번 부동산 대출 규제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대출로는 더 이상 서울 아파트 못 산다는 것. 지금까지는 소득이 높거나 집값이 비싸면 그만큼 대출도 많이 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유월 이십팔일부터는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 한해 무조건 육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소득이 아무리 높아도 집값이 십오억이든 이십억이든 상관없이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은 최대 육억이에요. 예를 들어 서울 마포에 있는 십삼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싶다면 최소 칠억은 본인 돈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 권고가 아니라 법적으로 강제되는 규제입니다. 여기에 하나 더. 이렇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사면 육 개월 안에 그 집에 들어가 살아야 합니다. 세입자 두고 대출받아 집을 사는 갭투자는 이제부터 불법은 아니지만 불가능해진 셈이죠. 이번 규제는 다주택자에게는 대출의 문을 완전히 닫아버린 조치입니다. 이 주택 이상 보유자가 수도권에서 집을 추가로 사려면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 영 퍼센트, 즉 사실상 대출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현금 다 있으면 사시고요. 아니면 사지 마세요. 정부가 이렇게 선언한 셈입니다. 일 주택자는 어떨까요? 갈아타기는 여전히 가능하지만 조건이 훨씬 까다로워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년 안에 기존 집을 팔겠다고 약속하면 대출이 나왔죠. 이제는 그 약속을 육 개월 안에 실현해야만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사실상 갈아타기조차 시간에 쫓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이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수도권에서 생애 최초로 집을 사는 사람의 엘티브이는 기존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오억 원짜리 아파트를 산다면 이전에는 최대 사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삼억 오천만 원까지만 빌릴 수 있습니다. 처음 집을 사는 사람조차 대출 여력이 줄어든다는 건 시장의 전체적인 유동성을 조이겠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번에는 정책자금 대출과 전세대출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정부는 실수요자 보호는 하겠다고 했지만 사실상 정책대출도 줄이고 전세대출도 조인다는 게 핵심입니다. 먼저 디딤돌 대출과 버팀목 대출입니다. 이건 청년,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입자 등을 위한 저금리 정책 대출인데요. 이 대출들의 한도가 대폭 줄어듭니다.
일반 디딤돌 이억 오천에서 이억 원, 생애 최초 청년 삼억에서 이억 사천, 신혼부부 디딤돌 사억에서 삼억 이천, 신생아 특례 디딤돌 오억에서 사억 원. 결국 정책자금 대출마저 한꺼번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축소된 거죠. 그리고 전세대출도 예외가 아닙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는 전세대출 보증 비율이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전에는 보증기관이 전세금의 구십 퍼센트를 보증해줬기 때문에 은행이 쉽게 대출해줬어요. 하지만 이 비율이 팔십 퍼센트로 줄면 은행은 그만큼 더 보수적으로 심사하게 되고 대출 가능 금액도 줄어들게 됩니다. 게다가 전체 금융권의 가계대출 총량 목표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칠월부터는 은행들이 마음대로 대출을 늘릴 수 없어요. 정책자금도 연간 계획의 이십오 퍼센트를 삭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조치는 모든 대출, 모든 계층, 모든 수요를 옥죄는 전방위적 규제 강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현금 없이 집 사는 시대는 끝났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소득이 많아도 신용이 좋아도 대출은 육억까지만. 다주택자는 대출이 막히고 갭투자는 원천 차단됐습니다. 정책자금, 전세대출까지 줄어들면서 실수요자들조차도 대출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런 격변의 부동산 시장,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하고 대비하려면 정보 하나하나가 자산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두시면 정책 바뀔 때마다 뒤늦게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규제, 집값을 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질문이나 궁금한 점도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다뤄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